그리고 재생을 누르면 어? 와, 방금 보셨어요? 와, 대박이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썬루프가 닫히고 문이 닫히면서 와, 시동 소리랑 이 불꽃 너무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그그시존입니다. 오늘은 람보르기니 차량별 색상 비교를 해볼 건데요. 먼저 우르스 S, 그리고 우르스 S 루쏘, 그리고 쿤타치 이렇게 세 종을 색상별로 그리고 파츠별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르스 S SUV 도안은 기본인 하얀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고, 정말 깔끔하고 예쁜데요, 생각보다. 이거는 약간 네이비 색상이고요. 휠이랑 브레이크 캘리퍼도 이게 추가를 할 수 있네요. 실버색을 껴주면 좀 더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 블랙으로 달면은 이 캘리퍼가 색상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다음으로 우르스 S 루쏘 SUV 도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벌써 문이 열려 있고, 루쏘의 경우에는 내부 시트가 조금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다, 하얀색으로. 그리고 이 브레이크 캘리퍼도 기본이 빨간색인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재생을 누르면 어? 와, 방금 보셨어요? 와, 대박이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썬루프가 닫히고 문이 닫히면서 와, 시동 소리랑 이 불꽃 너무 멋있는데? 다른 색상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파란 색상, 연두 색상, 오, 보라 색상 되게 특이하네요, 보라 색상. 그리고 약간 하늘색 비슷한 색상이고요. 네로 네메시스라는 색상이고요. 로소마스. 노란색 이거 예쁘다. 정말 예쁜데요, 노란색은? 지알로 아우제라는 색상입니다. 매트 코랄. 와, 이것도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색상이죠. 글로시 텐저린이라는 색상입니다. 와, 라일락 색상인데 아까 코랄 색상에 비교하면은 좀 더 분홍분홍한 느낌이 있습니다, 라일락. 그리고 매트 라벤더. 와, 이것도 색상이 파스텔 색상이 정말 이쁜데요. 그리고 러스트 라일락. 이 상태에서 휠을 바꿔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다이아몬드 피니시. 좀 더 얄쌍해지고 바퀴가 예뻐졌어요. 다이아몬드 피니시. 그리고 아란치오 아르고스라는 휠이고요. 지알로 인티는 이렇게 노란색 띠가 둘려져 있습니다. 블루 엘레오스.
다음으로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캘리퍼는 기존 빨간색이고 검은색, 노란색, 라벤더색, 그리고 sunset, 크롬 색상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습니다. 대망의 쿤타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쿤타치 납작한 거 보세요. 이게 뒤에 창문이 없잖아요. 뒤에서 만약에 총을 쏘게 되면 차량 데미지도 입고 사람한테도 피해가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뒤를 쏘셔도 사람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정말 좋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면. 와, 뒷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와, 불꽃이랑 이 rear wing 올라가는 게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색상을 보면 블루 네튠스, 그리고 베르데 스캔들, 그리고 네로마이아. 와, 저는 이 검은 색깔 색상, 브레이크 캘리퍼 빨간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으로 비올레 파시페, 로쏘 신틸라, 지알로. 이 쿤타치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매트민트, 그리고 셔벗 색상. 분홍빛이긴 한데 조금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울트라 바이올렛, 미드나잇 아주르. 아, 이게 아까 그 기존 파란 색상보다 뭔가 더 예쁜 것 같네요. 이렇게 로보트 같이. 그리고 글로시 메를로, 이 색상도 정말 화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디드 크롬. 오, 그리고 이 쿤타치는 내부 시트까지 바꿀 수 있네요. 빨간색. 그리고 비앙고레타라는 하얀색. 조금 고급진 느낌을 원한다면 테라아시아 갈색도 괜찮습니다. 기본도 충분히 예쁘니까 이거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뽑으시면 좋겠습니다. 휠의 경우에는 기본 휠 이렇게 생겼고요. Shiny white full color. 여기가 하얀색으로 바뀌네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와, shiny black full color. 아예 검은색으로 변해서 이 브레이크 캘리퍼가 좀 더 잘 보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Matte bronze diamond cut, 그 다음 gold diamond cut, 색상이 골드색, matte black diamond cut. 네, 색상이 블랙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블랙에 빨간 시트에다가 이거에 브레이크 캘리퍼 빨간색, 그냥 저는 black and red로 이렇게 하고 싶은 소망이 있네요.